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포터투 슈퍼캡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는 십팔 년 이월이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오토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유로식스 엔진입니다. 그리고 썬팅 다 되어 있고요. 위에 루프 박스 하나 달려 있고요. 앞쪽에 알루미늄 휠 하나 양쪽 다 교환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 보조 공구통 여기도 달려 있고요. 뒤쪽 여기도 달려 있습니다. 짐 굉장히 많이 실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 하, 전륜 타이어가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교환품, 아, 교환 대상이 아니라서 그대로 상품 할게요. 요거는 나중에 타이어 교환비를 저희가 조금 디스카운트 내고 해드리겠습니다. 후륜 타이어는 완전히 새거나 다름없고요. 적재함 바닥 깔려 있습니다. 공구통을 딱 나왔는 표시가 딱 나죠. 공구통 나왔던 자리입니다. 적재함 날개 이상 없고요. 뒤쪽 역시도 적재함 날개 깨끗합니다. 하체 부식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 아, 요 나중에 스페어 타이어 하나 써먹으시면 되겠다. 그죠? 앞쪽에 새거 하나 꼽으시고 요놈 하나 쓰시면 되겠다. 그럼 타이어 한 개값만 저희가 빼드리면 되겠다. 그죠? 여기 위에 루프 박스 요거 한 번 더 열어봐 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여시면 됩니다. 이게 방수도 다 되는 겁니다. 물 안 들어가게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파손 없으면은 물 셀 일 전혀 없어요. 이렇게 잠그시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위에 루프 박스 옆에 사이드에 두 개, 굉장히 수납 공간 많고요. 실내에 오시면은 드립 상태, 시트, 콘솔, 서랍장, 뒤쪽 공간 역시도 지저분하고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비상공구, 삼각표지판, 자키 다 있습니다. 자, 엔진 쪽에도 한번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기름 새는 흔적도 없고요. 라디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경부고속 공항 리무진 제공 티비씨 교통정보입니다.
요것도 저희가 하체 영상하면서 기름 새고 그런 부분 한 번 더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오후 시간 사고가 많습니다. 진행되고
화물차는요, 외판, 외부, 외부를 보시는 것보다 저는 엔진 미션 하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리프팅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네, 보시다시피 운전석 트립도 이상 없고요. 시트, 자, 리모컨키, 예비키 다 있습니다. 운전석 에어백,
부산로 엠비씨 네거리에서 동신교 구간으로 속도가 떨어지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전화기 연동 가능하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블랙박스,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내비게이션 거치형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다 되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aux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엔진 소음 좋고요. 통화장치, 선글라스 케이스, 파손 없이 전부 다 작동 잘 됩니다. 아, 차 엔진 소리도 좋네요. 변속 충격도 없습니다. 네. 자, 제가 요거 또 띄워서 하체 한 번 더 점검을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계속 요렇게 하체를 다 찍어주죠. 나중에 요거 스페어 타이어 하나 써먹으셔도 되겠다, 그죠? 앞쪽 타이어 하나 교환하실 때 스페어 타이어 하나 쓰시고, 뒤에 거는 다 새 겁니다, 새 거. 네, 보조 공구통도 달려 있고요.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판스프링 여섯 장짜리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배기구 라인도 정상적으로 파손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여섯 장짜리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저희는 계속 요렇게 하체를 다 찍어드립니다.
대부분 취약한 부분입니다. 못 보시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찍어드리고 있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도 이상 없고요. 디피에프 역시 손상 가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오토미션 쪽에 기름 새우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엔진오일 누유조차도 없고요. 전륜 타이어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건 제가 타이어 금액은 조금 빼드릴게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크로스 멤버 이상 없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쿨러 역시도 기름 새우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외판 사고 전혀 없고요. 프레임 역시도 손상 전혀 없습니다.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 있고요. 아, 중고 화물차를 외판만 보고 사시면 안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렇게 하체를 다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